자, 스테이지 31 코인 획득하기 뿅! 여기 같은 경우도 굳이 체력과 관련된 아이템은 필요 없죠? 자, 여기선 중요한 게 그냥 코인을 많이 획득하기보다는 비싼 코인을 많이 획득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은화 코인보단 금화 코인, 금화 코인보단 왕 코인을 우선적으로 획득하는 게 중요하죠. 요렇게. 자, 금화 코인, 왕 코인. 왕 코인이나 금화 코인 놓치면 큰일 나요. 지금 은화 코인 젤리 파티 못 먹었는데 별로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느린 2단 점프. 먹고 먹고, 여기서 한 대 부딪히고 먹고 먹고 먹고, 아이고, 부딪혔어야 되는데. 근데 뭐 안 부딪혀도 상관없고요. 부딪히면 좀 더 쉽게 갈 수 있죠, 저기서. 자, 여기서는 금화코인 위주로 하트 아까 먹고 먹고 이렇게. 여기서도 금화코인 위주 이렇게. 자, 여기서는 그냥 2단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계속 이거 다 먹고, 여기서도 거대화 먹고 2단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별 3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마지막 부분이 꽤나 중요해요. 저기서 2단 점프를 그냥 정신없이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서 약간 사이사이에 거대화를 놓치지 않게 저의 마지막 구간 플레이 영상을 예의주시해서 보시면은 쉽게 여러분들도 별 3개 획득할 수 있다는 거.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2 왕별 젤리 획득하기. 여기 같은 경우는 얼음다리와 젤리 생성이 있는데요. 이 얼음다리는 별 3개 획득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고요. 이 젤리 생성을 하면은 좀 더 쉽게 깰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안 끼고 달려보도록 할게요. 뿅! 안 껴도 충분히 깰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라서요. 안 끼고 달리겠습니다. 대신에 안 끼는 대신에 요거 B 먹어주시고 이 알파벳들 중간에 나오는 거 꼭 먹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못 깹니다. 근데 저 추가 젤리를 끼시면은 저 중간에 나오는 알파벳을 놓쳐도 깰 수 있어요. 별 3개로. 자, 점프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요 부분에서 좀 부딪히면 안 됩니다. 여기서 부딪히는 건 괜찮아요. 그러면은 왜냐면 초반에 부딪혀버리면은 이게 꼬여가지고 알파벳 U자를 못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거 좀 조심해 주시고, 여기선 약간 점프 템포를 빠르게 하세요. 평소보다 살짝. 그러면 좀 쉽게 깰 수 있을 거예요. 평소보다 약간 0.2 정도 빠른 템포로 점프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갈림길 같은 게 나오죠. 자, 먹고 먹고. 근데 여기 갈림길 영향이 그렇게 크게는 없어서 그래도 좋은, 여기 밑으로 갔다가 위로, 그냥 또 앞으로, 여기서 위로 위로, 자, 위로 밑으로 위로, 아, 위로 갔어야 되는데. 자, 한 4개 놓쳤는데 충분히 깹니다. 왜냐? 보너스 타임에 가니까.
보너스 타임 못 가면은 못 깬 거였죠? 자, 보너스 타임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다섯. 꽤나 많이 나오죠? 널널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별 3개 획득할 수 있다는 거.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3 기본 젤리 획득하기 뿅. 여기 같은 경우는 굳이 체력과 관련된 아이템은 낄 필요 없고요. 약간 이제 점프에 대한 감각이 좀 중요하고, 여기는 자, 곰젤리 파티를 안 먹는 플레이가 중요하겠죠? 자, 뭐 부딪혀도 상관없고, 자, 여기 점프 피해주시고, 초반에는 좀 쉬워요. 초반에는 쉬운데 약간 좀 중반부터 어려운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점 예의주시하면서, 자, 여기까지 쉽고, 자, 여기 가고 가고 점프 점프 점프. 자, 여기 가다가 이제 생명물약 나오고 부스터 나오죠? 여기서부터 집중, 초집중. 2단 점프하고 바로 점프. 그렇지. 저 거대화 먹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자, 점프. 여기 또 집중해야 돼요. 또 집중. 저 또 나오거든요. 저 속임수. 자, 여기 또 방심하게 한 다음에 또 나와요. 자, 그렇지. 자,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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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드. 그렇지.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4 금화코인 획득하기 뿅. 여기 같은 경우도 굳이 체력과 관련된 아이템을 낄 필요는 없고요. 금화코인이 너무 빡빡하게 나와서 여기는 금화코인 싹쓸이 요렇게 잘 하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느린 2단 점프 이렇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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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혀 상관없죠? 하나 둘 하나 둘. 저거 중요해요. 방금. 그렇지. 이렇게 먹고, 여기는 금화코인만 쇽 쇽. 그렇지. 먹고 먹고. 아까 큰 생명물약은 전혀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건. 먹고 먹고 먹고. 2단 점프. 하나 둘 셋에서 2단 점프. 먹고 부딪혀버려요 그냥. 그리고 점프 점프. 저기서 안 부딪히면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떨어지더라고요 밑으로. 그렇지. 하나 둘 셋 먹고, 자, 자력까지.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아까 거기서 꼭 부딪히셔야 돼요. 아까 마지막 구간에 제가 부딪힌 데 있죠? 거기서 꼭 부딪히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10번 점프하면 10번 다 떨어져서. 근데 그 떨어지면은 코인 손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마 그것 때문에 아, 난 왜 안 되지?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거기서 꼭 부딪히셔야 됩니다. 그럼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5 장애물 파괴하기. 여기 같은 경우는 지정된 락스타맛 쿠키로 달리는 그런 스테이지고요. 아무래도 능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락스타맛 쿠키의 능력을 쓰면서 달리면 되겠죠? 그리고 아이템은 필요 없어요. 너무 쉽기 때문에 여기는. 자, 그리고 젤리 같은 건 무시하고 파괴. 자, 이렇게 슬라이드에서 기 모으고 파괴. 여긴 너무 쉽고 장애물들이 널널하게 나와서 자, 기를 모아야 됩니다. 기를 모으고 파괴. 편안한 마음으로 달려도 충분히 별 3개 획득할 수 있다는 거. 파괴. 부스터 먹고, 자, 듬성듬성 슬라이드 해주고 파괴. 거대화 꼭 먹고 요렇게 파괴해주시고 슬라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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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드. 기를 모아야 합니다. 파괴와 동시에 슬라이드, 또 슬라이드. 이렇게 이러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인데, 저 마지막에서 슬라이드하고 파괴, 슬라이드하고 파괴, 그거 중요해요. 마지막 부분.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6 분홍곰 젤리 획득하기. 뿅! 여기 같은 경우도 굳이 체력과 관련된 아이템은 필요 없고요. 자, 그냥 달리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여기 처음 하는 건데 분홍곰 젤리를 잘 먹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자석. 처음 하는 건데 너무 쉽네? 먹고, 너무 쉬운데? 2단 점프. 여기는 과연 이 분홍곰 젤리가 빡빡하게 나올 것인가, 그러지 않을 것인가. 점프 먹고, 먹고 자력. 오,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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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발이 늪지대에 닿기 전에 바로 점프해버리면 되죠. 점프 점프 가주시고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아이구야, 낚시에 걸려버렸구만. 하나, 둘. 좋아. 그렇지. 넉넉하게 나올라나? 넉넉한 그런 느낌? 인데 이요? 자, 먹고 먹고. 오, 쉽다. 너무나도 쉽게 단 한 번만에 별 3개 획득. 자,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7 무지개곰 젤리 획득하기. 여기는 이 추가 젤리 생성 아이템이 있긴 한데 이게 무지개 젤리를 총 3개에서 4개를 생성하는데 이거를 쓰시려면은 이 37 스테이지에 대한 이해가 완벽하게 됐을 때 쓰시는 걸 추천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안 끼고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맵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필수고요. 그게 돼 있지 않으면 절대로 별 3개를 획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 딱 한 번 쓰시는 게 좋아요. 빠른 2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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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가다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점프, 점프. 그렇지. 하나, 둘, 좋아. 자, 끊어치기, 끊어치기. 자, 여기서 끊어치기 중요하고요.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점프해주고 하나. 괜찮아, 괜찮아. 끊어치기, 끊어치기. 요렇게 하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끊어치기 중요합니다, 진짜로. 나중에 플레이하시면서 아, 왜 여기서 범석님이 끊어치기라고 하셨지? 느낌 오실 거예요. 약간 그 0.01초 정도 이렇게 딱 끊어치기가 필요해요. 자, 그럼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8 금화코인 획득하기 뿅. 여기 같은 경우도 체력과 관련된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굳이 낄 필요 없고요. 금화코인만 잘 먹어주시면 된다는 거. 여기서 빠른 2단 점프, 빠른 2단, 빠른 2단, 빠른 2단, 빠른 2단. 요렇게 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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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 가다가 여기서 부스터 먹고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오, 싹쓸이 했다. 108개 싹쓸이 성공. 저기서 보통 2개 정도를 놓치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넷 먹고 이렇게 자력. 저렇게 한번 부딪히면은 늪지대에서 빠져나오기 때문에 쉽게 자력을 먹을 수 있죠. 자, 점프. 여기는 코인 위주로 보시면 돼요. 바닥 안 보고 코인만 보고 점프하면 돼요. 신뢰의 도약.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렇지. 가고 하나, 둘. Oh my god. 두 개 놓쳤다. 괜찮아, 괜찮아. 두 개 놓치는 건 괜찮아. 그렇지. 와, 이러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서 금화 코인을 3개 이상 놓치면은 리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3개 이상 놓치면은 절대로 별 3개 못 먹어요. 딱 2개 정도 여유분으로 나오기 때문에 3개 이상 놓치면은 리겜 하시는 거 추천. 저도 아까 진짜 2개 놓쳐가지고 쫄렸습니다, 심장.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39 기본 젤리 획득하기 뿅! 여기도 체력과 관련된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굳이 끼실 필요 없고요. 여기는 기본 젤리를 많이 먹고 되도록이면 놓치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이제 연습만이 살 길인 그런 스테이지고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점프, 점프, 점프 가고 부스터 먹고 점프, 점프, 슬라이드. 자, 아슬아슬하게 다 먹어주시고요. 자, 부딪히더라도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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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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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빠른 2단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여기서 빠지시면 큰일 나요. 점프, 슬라이드, 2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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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 점프, 점프, 점프 가다가 점프, 슬라이드 한번 쓰고 슬라이드, 그리고 쭉 부스터 먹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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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먹고 슬라이드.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별 3개 성공! 여기는 연습만이 살 길인 그런 스테이지예요. 자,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40 왕별 젤리 획득하기. 여긴 이렇게 지정된 닌자맛 쿠키로 달리시면 되고요. 이 얼음다리는 굳이 끼실 필요 없어요. 뿅. 왜냐하면 얼음다리를 껴봤자 여기는 한번 미끄러지는 순간에 별 3개가 이미 그때 물 건너가기 때문이죠. 다 이렇게 먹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되도록이면 놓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먹고 하나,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가고 하나, 둘, 셋 가고 하나, 둘 회복. 하나, 둘, 셋, 넷 가고 하나, 둘, 셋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한번 떨어졌는데 그냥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은 깔끔하게 별 3개 성공! 여기는 진짜 연습만이 답이에요. 진짜. 와, 여기는 진짜 연습만이 답이에요. 진짜. 여기는 진짜 연습과 감각. 그거 아니면은 살 길 없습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